안녕하세요. E L Og의 수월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치, 프린터 및 스캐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설정, 장치, 프린터 및 스캐너. 프린터, 스캐너는 컴퓨터와 연결만 되면 자동으로 장치가 등록이 됩니다. 등록이 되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구형 프린터 아주 오래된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자동으로 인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럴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하고 장치하고 연결하신 다음에 이제 프린트 또는 스캐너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검색하는데, 이제 검색을 하면서 이제 장치가 발견되면은 이제 해당 소프트웨어나 드라이브를 설치해 주시면 이제 그 프린터는 이제 컴퓨터에 등록이 돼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프린터 및 스캐너 보시면 팩스하고 요 4개의 그 프린터가 있는데, 요거는 윈도우 10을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설치되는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만 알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보면은 윈도우에서 내 기본 프린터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해요. 이 옵션을 켜면 윈도우에서 기본 프린터를 현재 위치에서 가장 최근에 사용한 프린터로 자동 설정됩니다. 이 말은, 자, 지금 보시면 팩스가 기본값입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쓰시게 되면 마지막에 쓴 프린트가 기본값으로 변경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팩스가 기본값이죠. 그죠? 그럼 인터넷 가셔가지고 여기에 조금 기다려주세요. 여기 보시면 인터넷이 연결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연결하고요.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아 가지고 조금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나오면은 자, 인쇄를 한번 해볼게요. 인쇄. 자, 인쇄합니다. 지금 기본 프린터가 팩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보시면 팩스죠. 그죠? 이걸 체크하시면 PDF로 자, 제가 프린트를 해볼게요. 인쇄.
이 PDF로 인쇄하면 이제 PDF 파일로 변환됩니다. 자, 저장합니다. 자, 이렇게 대기 중 떴는데 다시 한 번 더, 자, 떴죠, 그죠? 자, 여기에서 요걸 체크 해제를 하시면, 자, 기본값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 있으니까 항상 이제 요걸 체크해 쓰시면 최근에 쓴 프린트가 기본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나는 그래도 오로지 기본값 쓰겠다 이러면 항상 이제 그 프린트가, 이 프린트가 팩스 같으면 기본값 해놓으면 팩스가 항상 기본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 가지고 항상 팩스로 프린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편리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자, 요대로 없지만은 요대로 갈게요. 자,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부분도 이제 그 유심칩 들어가는 그 뭐 노트북이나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통화료가 부과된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요것도. 자, 인쇄 서버 속성입니다. 인쇄 보시면 양식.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A1, A2, A3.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하시면 이제 요거는 해당 기본 프린트에 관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보세요. 기본값이죠. 요 기본값에 관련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환경 설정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 곱하기 11 할 건가 아니면 A4 할 건가, 뭐 A4 하고 싶으면 A4 클릭하시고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프린트 포트가 있고 이제 LPT1 COM 포트가 있고 USB 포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드라이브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만 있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그 프로그램, 해당 프로그램 설치하시면 이제 거기에서 자동으로 이제 설정하시면 되니까 굳이 여기 오셔가지고 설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